네, 이렇게 합의를 봤습니다. 그래서 이 사항들을 국방부에 저희들이 전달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동안 저희들이 이 부지 선정 문제와 관련해서 여러 가지 절차를 고민했습니다. 전문가위원회 안도 고민을 했고 용역안도 했지만은 지금 저희들이 최종 부지 선정은 법에 보면은 지금 현재 예비 후보지에서 이전 후보지로 가는 단계입니다. 이전 후보지가 결정되고 나면은 모든 것은 법과 시행령에 따라서 절차가 다 정해져 있습니다. 저희들로 봐서는 이전 후보지 결정으로부터 최종 후보지까지 한 6에서 7개월 정도가 시간이 걸릴 거라고 봅니다. 그런데 저희들이 용역안으로 가거나 전문가위원회를 구성해서 할 경우에 결국 이것이 최종 후보지, 최종 부지도 되지 않는데 이전 후보지를 결정하는데 너무 많은 시간이 소요가 됩니다. 그래서 이전 후보지 부분들은 두 곳을 정해서 최종 부지 선정 단계로 빨리 나가는 것이 이 사업이 조속히 그리고 흔들림 없이 추진되는데 도움이 되는 합리적인 방안이라고 저희들은 합의했습니다. 그래서 이 합의의 의미는 예비 후보지에서 이전 후보지로 가는 절차와를 복잡한 절차와 그리고 시간을 대폭 줄이고 최종 후보지 선정 절차가 조속히 이행되도록 한다는 데 의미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이대로 가면은 10월 말 전에 최종 부지가 선정될 수 있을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시도민들 뿐만 아니라 군위 의성군수, 의성군 주민들의 의견을 반드시 반영하도록 하는 부분들도 저희들이 합의해서 요청을 했습니다. 이 부분도 국방부와는 그동안 계속 이견이 있었던 부분입니다만은 그래서 시도민들의 뜻을 반영하고 또 지금 유치를 신청하는 군위 의성 국민들의 뜻도 반영해서 최대한 빠른 시간 내에 최종 이전 부지가 선정할 수 있도록 물꼬를 텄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감사합니다.
다른
질문 있습니다. 시장님. 저 연안동 최성기자입니다. 당초 이제 15일까지, 그러니까 15일 미뤄져서 19일까지 저희가 한 달 동안 진행해왔던 것이 국방부 요청이든 아니면 4개의 단체장님들 의견을 따를 것인지 모르겠지만 두 개 예비 이전 후보지 중에 한 곳을 압축해가지고 국방부에 전달해서 그 군공항 통합 이전 절차를 이제 속도에 붙인다는 의미였는데, 실제 두 곳을 전부 다 예비 이전 후보지로 옮겨버리면 그냥 거꾸로 생각하면 네 개 단체가 합의하는데 실패한 거 아닙니까?
이전 후보지를 하나로 압축하는 데는 실패했지만 이전 후보지를 우리가 여기 합의하는 절차를 밟는 데는 굉장한 시간이 오히려 우리가 이 과정을 가는데 더 많은 시간이 걸린다고 저희들은 검토를 했습니다. 그래서 이전 후보지 선정 절차와 기간을 대폭 줄이는 방안이 이 방안이라고 저희들이 판단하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처음에도 이전 후보지, 예비 후보지에서 이전 후보지로 가는 것이 반드시 하나로 간다는 것은 국방부의 방침은 아닙니다.
예.
저희들이 한번 이전 후보지를 하나로 압축하는 과정을 저희들이 한번 밟아보려고 했으나 오히려 그것이 더 시간이 걸린다고 판단했습니다. 그리고 또 그 과정에서 이견이 있을 경우에는 또 지자체 간의 갈등의 골만 깊어갈 것이기 때문에 지자체 간의 갈등을 최소화하고 그리고 최종 부지 선정까지의 시간을 단축시킬 수 있는 방안이 오히려 이전 후보지를 두 곳 모두 가지고 가서 바로 이전 후보지에서 최종 이전 부지 선정 절차로 들어가도록 하는 것이 그것이 더 옳다고 저희들이 판단하고 합의를 했습니다.
그럼 시장님 말씀대로라면 지금 우리 저 네 개 단체가 그 전문가위원회를 구성하고 거기에 또 평가 기준을 마련해서 이전 후보지 한 곳을 압축하는 게 오히려 시간이 걸리기 때문에, 그러면 저희가 그 네 개 단체장님 분들이 처음 만났을 때 전문가위원회를 구성하고 최근까지 실무협의회를 진행해왔던 것은 전문가위원회를 어떻게 구성할까, 또 평가 방식은 어떤 식으로 정할까 라는 걸 논의하는데 한 달 보낸 거 아닙니까?
시간이 더 걸리는 거예요.
그러면 그 한 달이 전혀 무의미했다는 의미입니까?
그 무의미한 건 아니었습니다.
그러면 서로의 입장차만 확인할 시간이었습니까?
왜냐하면은 입장차가 확인하는 게 아니라 전문가위원회를 구성하고 기준을 정하고 하는 과정에서 용역을 해야 된다는 문제가 제기되었고 그것을 다 담아내 가지고 용역하고 또 전문가위원회의 논의 과정을 거치고 이렇게 갈 경우에 사실상 이전 후보지를 저희들끼리 합의하는데 적어도 6개월 가지고는 되지 않는다고 판단했습니다. 그렇게 되면은 지금 이전 후보지로부터 최종 후보지 결정까지가 법적 요건과 절차를 밟는데 6개월이 또 걸립니다. 그럼 도저히 금년 내로는 저희가 이전 후보지를 합의해서는 금년 내로는 최종 부지 선정이 불가능하다는 시간적인 타임 스케줄 때문에 그런 겁니다. 만약에 저희들이 가능하면 빠른 시간 내에 이전 후보지를 정할 수 있으면 모르겠는데 용역과 그리고 전문가위원회 구성, 전문가위원회 토론과 논의 이 과정을 거치면 오히려 이전 후보지 선정이 더 늦어지는 겁니다.
시장님, 그 전문가위원회를 구성하라는 것은 뭐 국방부 제시도 아니었고 4개 단체장분들이 아이디어를 낸 것이었고 거기에 따라서 그분들이 타임 스케줄까지 만들어놨고 1월 30일까지 하겠다라는 거. 근데 지금 와서 이렇게 말씀에 이렇게 완전히 이렇게 뒤바뀐 입장이신데 그렇게 된 이 예.
아니, 전문가위원회를 구성해서 이전 후보지를 하나로 압축하는 것보다 바로 이전 후보지를, 예비 후보지를 바로 이전 후보지로 정해서 최종 후보지 선정 절차를 밟는 것이 우리는 빠르다고 생각했습니다.
결국은 이제 앞에 논의했던 것보다는 싸그리 무시하고 그냥 오늘 그 자리에서 앞에 것보다는 이제 지금이 낫다라고 하는데,
그렇습니다. 예. 왜냐하면 그동안 이제 전문가위원회 구성안 그리고 전문가위원회의 논의 기준 설정, 그것을 위한 용역, 그리고 또 전문가위원회의 논의 부분들을 논의해 보니까 오히려 훨씬 더 시간이 더 많이 걸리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 합의는 국방부의 이전 후보지 선정 절차와 시간을 대폭 단축시키는 데 의미가 있습니다. 저희들이 합의해서 요청하기 때문에 이게 받아들여지면은 제가 볼 때는 한두 달 안으로 최종 이전 부지 선정 절차가 진행이 될 수가 있는 안이기 때문에 저희들은 이걸 국방부에 강력하게 요청하고 관철시키도록 하겠습니다.
이건 국방부가 그러면 이전 후보지 두 곳을 4개 지자체가 올렸을 때 그럼 이걸 받아들일지 안 받아들일지도 아직은 확정된 건 아니겠네요. 어떻게 되는 거죠? 그 국방부는 받아들이는 입장입니다.
그거는 저희들이 이전 후보지로 저희들이 하면은 존중해서 절차를 밟겠다고 했으니까 하나를 올리든 두 개를 올리든 그건 국방부는 존중해야 된다고 봅니다. 왜냐하면 12월 15일 날 저희가 한번 합의해 보겠다 이전 후보지 문제를 했을 때 이 합의를 존중한다고 저희에게 위임해 줬던 것이기 때문에 그것을 하나든 두 개든 간에 그거는 존중해야 된다고 봅니다.
지금까지 알려진 바로는 한 곳을 선정해서 올려주면 그것을 이제 국방부가 받아서 이게 법 절차에 따라 진행하겠다라는 입장이었는데 그게 아니었나요, 그러면? 한 곳이든 두 곳이든 상관없다라는.
근데 지금까지 국방부는 예비 후보지에서 이전 후보지로 갈 때는 하나로 압축한다, 이 두 개를 다 가져간다 이런 건 없어. 두 개를 갖고 갈 수도 있고 하나를 갖고 갈 수도 있고. 왜냐하면은 지금 군공항과 이 민간공항이 다 갖추 있는 입장이면은 나중에 최종 절차는 주민지원계획을 수립하고 주민들이 동의해서 신청하는 절차가 더 중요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앞부분에 아무리 이전 후보지를 하나를 선정하더라도.